뭐 중국에서 나온 논문을 봐도 지금 이 스터디하고 그 비율이 크게 다르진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음, 그 어, classification에 따라서 initial drilling point를 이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클래스 투와 쓰리를 비슷한 정도의 그룹이라고 생각하면 어, 발치와에서 apical third 정도에서 어, drilling을 하는 것을 추천을 하고 centrally position 되어 있는 경우에는 apex 쪽에서, 그리고 facially position 된 root가 facially position 된 경우에는 middle half 정도에서 drilling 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뭐 좀 재밌는 스터디 같아서 말씀드려보면 어, 이런 palatal plane과 평행한 horizontal plane을 만들고 incisal 그 labial surface에서 수직선을 긋고 라인 원을 긋고 어, long axis를 따라서 라인 투를 긋고 이것을 cingulum 쪽으로 이동시킨 요 삼각형, 요거를 이제 safe angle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 safe angle에 fixture가 들어오면 이제 angled abutment를 안 써도 되고 여기서 fixture가 벗어나면 angled abutment를 써야 된다. 그래서 그런 정도의 각도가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는 있습니다만 조금 허술한 부분도 있죠. 뭐 그런 픽스처 뭐 긴 거 심으면 다 벗어나고 짧은 거 심으면 웬만하면 들어오고 뭐 이럴 수도 있겠고, 그리고 또 우리가 이런 기준이 맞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수술하면서 이걸 직관적으로 머릿속에 그린 거가 환자 입안에서 재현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virtual로 볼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렇기 때문에 수술하는 데 있어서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 뭐 guided surgery를 디자인한다든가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조금 참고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는 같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런 적절한 식립 각도를 어, 얻기 위해서 제일 힘든 경우들이 아까 그 분류법에 따르면 클래스 포 root가 envelope에서 facially positioned 된 경우, 그리고 대부분 그런 경우가 이제 측절치에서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측절치에서 어, 지금 이 케이스가 그렇게 클래스 포에 해당하는 경우였다고 생각되고요. 이 정도면 뭐 식립 각도나 뭐 수복된 상태 괜찮죠. 근데 요런, 요 상태에서 어, 적절한 각도로 식립을 하기 위해서는 아까 그 제안된 그 식립 initial drilling point보다 훨씬 더 palatal 쪽으로 위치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middle half 정도가 아니라 cervical third 정도에서 drilling point를 잡아야 이런 케이스에서 적절한 식립 각도를 얻으면서 어, fenestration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 케이스가 좀 전에 그 CT 상태고요. 십이 번.